없고 우리 4절하고요 5절만 우리 같이 두 절만 이사야서 53장 4절 5절 두 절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여러분, 그 고난하고 우리의 인생, 특별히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하는 것 같아요. 고난과 믿음은 비례한다. 고난이 깊고 넓고 높고 그러면 그럴수록 믿음도 깊고 높고 넓어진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진들의 모습들을 보면 고난의 깊이와 넓이와 이런 그 높이 같은 것들을 보면 정말 그랬던 삶을 살았던 사람 같아요. 여러분, 우리 신앙 그냥 우리 성경 속에서만 잠깐 이렇게 들여다봐도 여러분, 우리 족장시대에 살았던 욥이라고 하는 사람, 그 고난의 깊이, 넓이, 예? 얼마나 참 엄청난 고난을 경험하잖아요. 요즘 말로 말하면 사업 망했죠. 어떻게 자식이 10명인데 10명이 다 죽어요? 예? 한 사람만 자식이 죽어도 가슴에 묻는다고 하는데, 예? 예? 그 어머니의 가슴에. 예? 근데 10명의 자식들이 죽고, 예? 재산 다 잃고, 그리고 거기에, 예? 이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예? 자신의 몸이 온통 그냥 고통으로 시달리는. 예. 그 다음에 요셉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셉. 예? 족장시대에 살았던, 예? 창세기의 마지막 족장으로 일컬어지는 요셉. 예? 형들에게 팔리죠. 또 노예살이하죠. 종살이하죠. 예? 타국 땅에 가서 그냥 자발적으로 이민 가서 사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예? 노예로 팔려가서 13년 동안, 예? 거기다가 또 올바른 일을 했는데도 감옥까지 가질 않나.
요셉의 고난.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세 어때요, 여러분? 모세. 40살까지는 그래도 잘 나갔어요, 그죠? 근데 40살 이후에 120년 인생 살았는데 80년의 그 고난의 시간들. 와, 왕자로 살았는데 미디안에 가서 그 사람의 집에 그 가축을 다스리는 이드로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의 가축을 미디안 광야에서 굉장히 참 외로웠고 힘든 시간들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또 이제 하나님께서 80살에 부르시잖아. 근데 또 그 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 땅을 떠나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 거기에 뭐 자기 뭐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죽여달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너무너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너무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다 데려가시라고. 80년의 고난의 시간들, 모세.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사람들 다 지금 고난과 믿음이 비례해서 그분들의 인생을 우리가 실패한 인생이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러분? 다윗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윗. 30살에 왕이 됐는데 30살 왕 되기 전에 10대에 그 사울의 칼을 피해서 15년 이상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그 고난과 그 두려움과 불안과, 야, 참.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울 어떻습니까? 신약에. 지금 좀 얘기한 사람들은 구약에 있는 사람들이고, 신약의 사도 바울. 그 사람은 아주 자기의 고난을 아주 목록을 작성했잖아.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자신이 옥에 갇히고 매맞고 강도와 강의 위험, 뭐 교회에 대한 염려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얻어 터지고, 춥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아주 고난을 쭉 이렇게 나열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누가 우리 그 사도 바울의 인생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실패한 인생이라고. 예? 오히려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바울의 인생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우리 그런 찬송 부르잖아요. 예. 근데 이 지금 제가 얘기한, 뭐 잠깐 동안 얘기한 이 사람들 다 고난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요, 그분들의 고난도 묵상해도 좋지만 특별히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다른 사람 고난, 뭐 요셉, 욥, 뭐 다윗, 모세, 사도 바울 있지만 특별히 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 대답이 오늘 이 지금 읽은 이사야서 53장 4절 5절에 아주 확실하게 우리한테 알려줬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고난 그냥 한번 여러분 그냥 쭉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고난은 그 마지막 쪽에 있어요. 마지막 일주일 동안 우리가 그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복음서에 거의 한 3분의 1 이상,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그 비중 있는 그 복음서의 내용들 가운데 대부분 다 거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 고난도 여러분들 한번 분류해 보세요. 육체의 고난, 또 마음의 고난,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고난, 이런 거 한번 쭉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뭐 제가 설명 많이 안 드려도 다 아실 거 아니에요. 버림받음에 대한 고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또 제자들로부터 버림받고, 예? 백성들로부터 우리 지난주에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막 그냥 종려나무 흔들면서 그렇게 환영했던 그 인간들이 며칠이 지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 죽여라 이렇게 돌변하면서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예수님의 그 마음의 고난, 예? 뭐 그런 그냥 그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다고 치자고. 예? 근데 그 제자들, 그것도 수제자라고 하는 녀석이, 예? 그리고 그 12명의 사도들 가운데, 그 제자들 가운데 재정을 맡았던 그래도 신뢰할 만한 녀석이 예수님을 은 30에 팔지를 않나, 저주를 하질 않나. 야, 그 마음의 고난, 그 사람과의 관계의 고난, 예. 육체의 고난, 예, 육체의 고난. 늘 말씀드리지만 육신의 고난은요, 내가 조금만 아파도요, 그 고난이 나한테는 제일 커요. 제가 지금 손이 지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점점 쑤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손이 이게 지금 한 달 이상 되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더 쑤셔요. 예, 지금 이렇게 막 지금 통증이 이렇게 오는데, 예, 약도 발랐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근데 이 정도의 고난이 아니잖아. 예, 지금 좀 전에 예수 나를 위하여 뭐 이러면서 찬송 부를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을 박혔는데, 예, 못을 박혀서 육체적으로 그 못 박힌 상황에서 발에 못 박히고 그 6시간 동안 그 육체의 그 고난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예, 말 그대로 이건 게임이 안 되지.
그런 고난들, 한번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한번 깊이 있게 복음서도 좀 읽어보시고, 특별히 예수님의 그 한 주간 동안의 고난 이야기에 그 말씀들을 한번 좀 깊이 있게 한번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시면서, 왜 예수님의 고난은 바울의 고난도 아니고요, 모세의 고난도 아니에요, 다윗의 고난도 아니에요. 왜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깊이 있게, 그리고 왜 교회가 1년에 한 번 이런 고난주간 같은 거를 왜 지내나 한번 여러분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왜 이런 고난을 생각하나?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 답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뭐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나의 죄입니다. 죄. 나의 죄. 예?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당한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가 뭐예요? 오늘 그 대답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해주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여기 나오잖아요. 예? 예. 뭐 때문에 그래요? 5절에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바울의 고난이 아닙니다. 예? 다윗의 고난이 아니에요. 예, 고난의 횟수를 이야기하고, 예? 고난의 연수를 계산하면 예수님보다 더 많지. 모세가 80년 고난했는데 다윗이 여러분 십몇 년 고난 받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고난은 짧습니다. 고난의 기간은 33년 인생 사셨는데 3년의 공생애고요. 고난 집중적으로 받았던 건 한 주간이야, 한 주간. 예. 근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해야 되느냐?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래요. 죄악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생각하면 할수록 나의 죄, 나의 허물, 이런 것들을 발견해내야 돼요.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아, 왜 주님이 그런 고난을 당하셨나? 아예 여러분 이사야서 53장 6절은 뭐라고 나와요? 우리 모든 인간의 죄악을 누구에게 옮기셨다고요? 6절에 옮기셨다고요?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옮겼다는 얘기예요. 나 목사의 죄 때문에, 예, 나 목사의 죄 때문에, 예, 우리 주님이, 예, 나의 죄악 때문에 우리 주님이, 예, 나의 허물 때문에, 예, 우리 주님이, 예, 그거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면 할수록 나의 죄악이 발견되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 왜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해야 되느냐? 오늘 대답이 나와요. 예? 여러분 뭐라고 나옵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고난의 내용이잖아요. 그게 징계받는 게 고난이잖아요. 우리가 뭘 누려요? 평화를 누려요. 그가 채찍에 맞아요. 고난이잖아요. 고난의 종류잖아. 채찍 맞는 게 고난의 내용이잖아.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뭘 받아요? 나음을 입었대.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안에 뭐가 찾아오느냐? 샬롬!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기 나음을 입었다고 하는 말이 여호와는 라파다라고 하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라파입니다. 치료되는 거예요. 치료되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예요. 건강해지는 거예요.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번 한 주간 동안 고난 주간에 주님의 이 그리스도의 그 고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과정에 모욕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가시면류관 쓰셨을 때 피가 흘리는 그 장면들, 창에 찔릴 때 그 아픔들, 못에 찔릴 때 그런 아픔들, 사람들이 조롱하는, 멸시할 때 그 당했던 그 조롱들, 그 고통들, 마음의 고통들, 버림당했을 때 그 마음의 고통들, 이런 것들을 자꾸 있게 여러분들 되새김질 하시면 하실수록 그리스도의 고난은 능력이 있거든요. 그 고난의 깊이는 우리에게 뭔가를 주거든요. 그게 뭐냐? 평안과 라파입니다. 샬롬과 라파예요. 평안을 주고요, 우리를 낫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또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 가운데 육신적으로 고통하고, 마음적으로 사람과의 관계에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렇게 권면해 보세요. 이게 치료가 됩니다. 놀라운 평화를 줍니다. 이게 신비입니다. 바울의 고난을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욥의 고난을 묵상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거 참 희한합니다. 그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그리스도의 고난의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주느냐? 평화를 줍니다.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줘요. 그리고 우리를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 지난 우리 주일날 우리 감사석 속회를, 저도 거기에 속한 속회 멤버니까 속회를 했는데요. 아픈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그 아픈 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여러분, 그런 분들 주변의 분들에게 이야기하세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거 나오잖아. 예? 그 나오잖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대요. 권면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있게 묵상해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만이 주시는 회복과 치료의 역사를 경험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해요. 예. 우리 한 3분 정도만 우리 같이 우리 기도해요. 예. 기도한다기보다는 묵상해요. 예. 생각해봐요. 와, 주님 너무 아프셨겠다. 아, 나는 지금 손 하나 이게 지금 인대가 뭐 늘어났는지 모르지만 이거 무슨 요 정도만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고 막 찢어질 때 하는 것처럼 아! 막 이럴 때가 놀랄 때가 있는데, 야, 이 정도 가지고도 그런데, 예? 십자가에 손에 창이 찔린다. 창에 찔리고 못이 박힌다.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그리고 내가 믿었던 녀석들, 예? 끝까지 사랑했던 그 녀석들이 나를 모른다. 그리고 나를 팔어. 와, 그 배반의 그 아픔, 고통. 예. 이런 거 한번 좀 생각해 봐요. 예. 바울의 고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예수님의 아픔입니다. 예수님의 상처입니다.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하면 할수록 거기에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신비가 있단 말이죠. 오늘 이 말씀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거예요. 자, 우리 한 3분 정도요. 주님의 고난을 한번 한 가지만이라도 해봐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사랑과의 관계에서 배반당하고 마음 버림당했던 그거 한번 묵상해봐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육신의 고통이 있으면 예수님이 6시간 동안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그 고통을 한번 생각해봐요. 예. 우리 같이 우리 오늘 이 영상, 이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아프신 분들이 있는데 오늘 이 귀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육신의 고통을 치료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묵상합시다. 한 3분 정도만 특별히 집중해서 기도합시다.